뭐 저한테 넘어오는 채권들 이렇게 지켜보면요. 법무사, 변호사 아니면 유튜브나 블로그에 나와 있는 글이나 영상들 보고 혼자 해보려고 좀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럴 경우에는 어떤 통장 압류를 하냐면 뭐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기업은행, 카카오, 토스, K 이렇게 주거래 은행이라고 특정하고 예상하는 범위 내에서 압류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 어떤 불상사가 생기냐면 만약에 채무자가 그 은행이 주거래 은행이었다라고 하면 매우 다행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은행이 주거래행이 아니라 단위농협, 그러니까 예를 들면 농협은행 도봉지점, 농협은행 압구정지점 이런 은행, 아니면 새마을금고 강남지점, 새마을금고 해운대지점, 이렇게 제1금융권과 다르게 별도의 사업자를 갖고 있는 조합 형태로 운영하고 있는 제2금융권 계좌 같은 경우에는 그 지점을 특정해야 되는데, 만약에 채무자가 제1금융권 은행을 사용하지 않고 제2금융권 은행을 사용한다거나 뭐 증권계좌를 사용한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압류에 실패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